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지고 있는 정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도지코인입니다. 자, 도지코인 ETF가 드디어 상장이 됐고, 우리가 이 도지코인 상승, ETF만 상장되면 상승 나올 거야 기대했지만 정작 현실은 뚜껑 열어보니까 코인 가격 하락이 나오면서 330원 지지라인을 다시 이탈하려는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정프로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이게 그렇게 뭐 당연하다고 느껴지실 거예요. 왜? 제가 ETF 상장 나오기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하락이 나오면서 질문을 좀 많이 주고 계시기 때문에 이번 영상이 도지코인 왜 이런 흐름이 나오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이게 이 움직임을 차트나 뉴스만 보고서 정확하게 이해가 안 돼. 차트나 뉴스만 보고 파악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수익 보기가 어렵다라는 건데, 이번 영상에서 정프로가 도지코인의 진짜 세력 정보들로 여러분들이 시장이 왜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남아있는 상승 구간에서 수익을 완벽하게 챙겨갈 수 있을지 싹 다 오픈해드릴 예정입니다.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정프로랑 좋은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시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저희 정프로 팀이 9월 한 달 동안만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 프로모션을 진행 중이기 때문에, 자, 지금 영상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조건 없습니다. 100% 무료로 이 500만원 투자지원금 다 받아보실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010-5434-6669번 번호로 지금 정이라고 한 글자씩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정프로팀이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한 분 한 분 이 지원금 다 받아보실 수 있도록 발송 처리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참여하셔서 이 지원금 받아가셔야죠. 지원금과 도지코인의 세력 정보 꼭 파악하시고 9월달 이 지원금과 세력 정보로 폭발적인 수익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도지코인 설명을 이어가 볼 텐데, 자, 지금 도지코인이 400원 돌파 시도 이후에 돌파에 실패하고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근데 많은 개인 투자자들 머릿속에는 물음표가 뜰 수밖에 없어요. 왜? ETF는 상장이 됐고 첫날 성공적으로 거래까지 이루어졌고 지금 추가적인 도지코인 ETF 상품도 출시가 된다고 하는데, ETF 출시는 성공적으로 문제없이 잘 된 것 같은데 코인 가격은 하락이 나오고 있다. 우리는 ETF만 상장되면 막 도지코인 500원, 600원 또 폭등 나오고 신고점 갱신하는 상승이 나올 거라 생각했지만 정작 현실은 하락이 나오면서 지지라인을 이탈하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좀 혼란스럽거나 혹은 이게 ETF 상장의 호재가 소멸이 됐구나, 그래서 상승이 나오다 이제 호재의 소멸로 하락이 나오는구나 까지도 생각을 할 수 있고, 지지라인 이탈하면 어떻게 된다? 개미들이 패닉 셀 구간이 형성이 돼요. 야, 여기서 상승 못하고 지지라인 이탈하면서 하락 나오면 이거 얼마까지 빼려는 거야. 공포 분위기가 확산되고 코인 매도를 하는 개인 투자들이 늘어나는 시점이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정프로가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뭐 ETF 상장하는 거, 이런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뉴스 이런 거 가지고 투자해서 수익 볼 수 있으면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 중에서 손해를 볼 사람들이 없어요. 다 돈 벌어야 되잖아요, 사실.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지금 가상화폐 시장을 움직이는 거는 고래와 세력들이 시장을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고래 세력 정보 파악이 필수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러한 세력 정보가 있는지조차도 모르고 혹은 있는지 알아도 이 정보를 입수할 수 있는 루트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정보를 구하고 싶어도 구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뉴스 보고 차트 보고 투자하면서 수익 보기가 어려운 투자로 할 수밖에 없다. 왜냐, 볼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부터라도 정프로 영상을 시청하신 이후부터라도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 볼 수 있는 이 세력 정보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오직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정프로가 저희 구독자분들, 이 영상 시청하신 분들에게는 도지코인 이 이번 세력들의 진짜 목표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파악하고 세력들의 움직임에 따라서 대응을 통해서 남아있는 상승 구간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갈 수밖에 없도록 할 수 없는 이 진짜 세력 정보를 100% 무료로 실시간 대응 전략과 함께 발송 처리해드린다는 거. 자, 010-5434-6669번 번호로 정이라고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세력 정보 누구나 다 받아보실 수 있게 오픈해드릴 텐데, 자, 지금 현재 진행 중이기 때문에, 진행 중인 작전 세력들의 정보이기 때문에 제가 아무나 볼 수 있는 유튜브에서 바로 오픈해드리기가, 원본 파일을 오픈해드리기 좀 어려워요. 자, 근데 여러분 힌트를 좀 드리자면, 힌트만 좀 드리자면 정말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세력이 되어보면 돼요. 여러분들이 세력이 되어보면 바로 이해가 가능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냐? 지금 이 도지코인이 이 바닥구가 330원 라인에서 횡보의 기간이 길어지고 ETF 상장될 거라는 소식을 앞두고 기대감으로 코인 가격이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 이 상승이 나오면서 어떻게 돼요? 개인들의 관심이 많이 올라가고, 즉 개인들의 관심이 많아졌다는 건 개미들도 많이 탑승을 했다는 건 개미들도 많이 매수를 했다는 소리죠. 여기 많이 올라탔다는 소리예요. 자, 그러면 내가 세력이라면 여기서 400원일 때 ETF 상장됐으니까 올려야지 하면서 돈 때려박으면서 매수해가지고 코인 가격 끌어올릴까요? 아니면 내버려 뒀다가 코인 가격 빠지고 나면 저점에서 다시 한번 물량을 쓸어 담고 개인들이 투매가 나올 때, 아, ETF 호재 끝났나 보다 실망감에 물량을 던질 때 그 물량 받아먹고 나서 본격적인 상승을 시작할까요? 간단합니다. 근데 이게 얼마까지 뺄지, 얼마까지 뺐다가 얼마까지 올릴지 이걸 파악하려면 세력 정보 파악이 필수이기 때문에 이번 영상 시청하신 분들 도지코인으로 완벽하게 수익 챙겨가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절대로 꼭 010-5434-6669번 번호로 문자 남겨주셔서 이 세력 정보 무조건 확보하셔야 돼요.
자, 근데 정프로 말씀드렸죠, 영상 앞단에. 지금 정프로 영상 시청하시고 문자 남겨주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9월 한 달 동안 이 500만원 투자 지원금도 같이 지원해드립니다. 자, 여러분, 정프로 뭐 돈이 많아서 뭐 여러분들 돈을 퍼드리려고 이런 이벤트 진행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물론 이 500만 원이 누군가한테는 작다면 작을 수도 있는 돈이겠지만, 자, 여러분 이것만 받아도 돈 벌어 가시는 건 맞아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이런 500만 원 지원금까지 준비하면서 이벤트까지 준비해오면서 정프로가 좀 공격적으로 구독자분을 확보하고 있는 이유 뭐냐? 자, 그동안 수많은 분들과 상담을 하고 소통을 하면서 뭐 코인 뭐 상담도 진행해드리고 타점도 잡아드리고 했지만, 이제 최근 들어 가면 갈수록 이제 의심부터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늘어났다. 그러니까 여기서 당하고 저기도 수익 내준다 했는데 거기 믿고 했다 손해봤다. 여기도 똑같이 말했는데 거기도 손해 나왔다. 이런 분들이 너무 많아서 여러분들 앞에 진짜 정프로가 발품 팔고 힘들게 세력 정보 입수해서 진짜 수익 볼 수 있는 정보를 가져와도 의심 좀 망설이시면서 시작을 못 하시고 이 수익 볼 수 있는 길을 날려버리시는 분들을 너무 많이 봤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 분들이시라면 여러분들의 피 같은 투자금 더 손해보기가 조금 부담스러워서 걱정돼서 시작하기가 어려우시다면 정프로가 준비해놓은 이 500만원 지원금만 갖고 시작하셔도 충분하다. 이것만 가지고 투자 시작해도 여러분들 도지코인 정확하게 타점 한 번만 작게 나오면 최소 못해도 3천만원, 4천만원 여러분들 투자할 시드머니 그 이상은 충분히 확보할 수 있도록 정프로가 이런 진짜 수익 볼 수 있는 급등 코인의 세력 정보까지 싹 다 확보를 해오고 이벤트까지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진짜 혼자 투자하기가 어려움을 느끼고 계신데 믿을 사람이 필요하다, 여기저기 당해서 못 믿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번 이 지원금만 받고 시작해도 상관없다라는 거예요. 그 의심만 하면서 기회를 날리시는 상황을 만들지 마셔라. 기회 날리고 또 후회하지 마셔라. 그러니까 이번 꼭 기회 잡아가실 수 있도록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고, 도대체 이 세력 정보가 뭐길래 그렇게 얘기하느냐. 자, 너 도지코인 세력 정보 이게 뭔데 뭐 그렇게까지 자신 있게 얘기하느냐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서 딱 한 가지만 예시를 보여드리자면, 자, 최근에 상장 폐지가 된 스트라이크 코인입니다. 상폐가 됐죠. 자, 근데 이 상폐라는 건 결론적으로 업비트에서 공시가 떠야지만 알 수 있어요. 누구들? 개인들은. 개인 투자자들은 업비트에서 스트라이크 코인이 상폐가 될 거다라는 공시를 띄워줘야지만 파악할 수 있죠. 자, 근데 상위 10명의 고래들은 그 공시가 뜨기 전에 이미 유통 물량의 98%나 확보가 끝난 상태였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고래 재단과 세력들은 상폐 공시가 뜨기 전에 상폐가 될 걸 미리 알아서 물량 확보가 끝났고, 상폐 공시가 뜨는 시점 유통 물량은 2%도 안 되는 상황. 상폐빈 먹으려고 개미들이 막 달려들면서 150%, 200% 급등 나올 때 세력들은 매집해놨던 물량을 차익 실현하고 여기서 이미 매도하고 나가고 있었다라는 소리입니다. 개인들이 막 올라타면서 본인들 손해볼지도 모르고 물릴지도 모르는 자리에서 올라탈 때 세력들은 물량 던지고 수익을 보고 있었다. 자, 이것만 봐도 딱 느껴지시겠지만 정프로가 괜히 시장 세력 정보가 중요하다, 고래 정보가 중요하다, 시장은 고래와 세력이 움직인다 괜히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얘네들이 의도한 대로 상승이 나오고 얘네들이 의도한 대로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얘네 세력 정보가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이유도 정프로는 다 보여드렸고 확인시켜드렸는데 이걸 믿고 따라오실 분들은 정프로가 책임지고 수익을 만들어드릴 수 있다는 거죠. 010-5434-6669번 번호로 정이라고 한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도지코인 여러분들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진짜 세력 정보가 무엇인지 500만원 투자 지원금과 함께 세력 정보 실시간 대응 전략 100% 무료로 발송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